고소장 낸 시간이 제가 여기 보니까 이십이 년도 삼월에 낸 겁니다. 그랬는데 처분 기소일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일이에요. 거의 삼 년 삼 개월이 걸렸어요. 이 사건만 그러냐? 그래서 제가 한번 이번에 우리 사무실에서 고소된 사건들을 정리해 보니까 기본적으로 고소된 사건이 수사가 종결이 되거나 수사의 결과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저희 사무실에서만 봐도 평균적으로 무조건 일 년은 넘더라. 그러다 보니까 뭐 거기다가 다시 우리가 이의 신청해서 검찰로 가게 되면 일 년 육 개월, 이 년이 되는데 기소된 사건들이 오히려 이렇게 오래 걸리더라. 그 중에 한 사건 정도만 한 일 년 반 정도의 기소가 됐어요. 이게 다른 사건도 아니고 사기, 횡령 이런 사건들인데 지금 수사기간이 너무 심각하게 수사가 늦어지고 있다. 의뢰인이나 우리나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. 물론 변호사가 없으면 더 불안하니까, 그 다음에 자꾸 이제 법률관계를 오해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주장을 제대로 못하는 부분 때문에 변호사가 도와주는데, 사건은 우리가 핸들링해서 정보를 다 알려주고 할 수가 없습니다.